나만의 방식을 찾는 자만이 오십을 가뿐히 뛰어넘는다. 조용히 눈을 감고 살아왔던 길을 되짚어보자. 오십 대가 되면 자기다운 삶을 살기 위해 삶의 재정립이 필요하다. 자기다움이란 현재 머무르는 삶보다 현재를 직시하고 노력하는 사고방식에서 나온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스스로 감당하고 견뎌내는 발전지향적인 상을 말한다. 이것은 미래의 자아상이 된다. 내가 살아온 현실과 동떨어진 것은 자기다움이 아니다. 가령 퇴직을 앞둔 오십 대 직장인이 대기업 회장을 꿈꾼다는 것은 현실과 거리가 먼 생각이다. 자기다움을 알기 위해 스스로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한다. 자기 내면과의 대화가 필요하다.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디에서 와서 현재 내가 어디에 있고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물어야 한다. 자기를 아는 과정은 처음에는 낯설다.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이 중요하다. 극한의 고통을 인생의 샌드백으로 삼아라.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경험을 통해 생각해왔던 고통이라는 인생의 재료를 다시 정립해볼 필요가 있다. 이런 불행이 나에게만 오는 건가? 사업에 실패하고 실직을 해서 새로 도전하는 것은 겁이 난다. 라는 부정적인 생각은 고통을 가중시키는 불꽃이 된다. 부정적인 마음이 깃들기 시작하면 긍정적인 마음을 순식간에 잡아먹는 힘이 있다. 반면 고통을 받아들이고 견뎌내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진다면 생각과 행동이 달라진다. 오십 대든 육십 대든 현재를 받아들이는 긍정적인 사고가 중요하다. 인생 후반기에도 반드시 위기와 기회가 공존한다. 그동안 살아오면서 고통을 통해 경험했던 모든 것들은 인생 후반기에 큰 힘이 되고 자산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다. 사람은 일생에 겪는 고통이 정해져 있다. 고통의 총량은 일정하다는 것이다. 이것을 고통 총량 불변의 법칙이라고 한다. 그렇다고 고통의 크기가 모두가 똑같다는 의미는 아니다. 젊을 때 편했다면 나이 들어서 고통이 반드시 온다는 얘기도 아니다. 우리 마음을 어떻게 생각하는 것에 따라 달라진다. 스스로 노력하면 운명까지도 바꿀 수 있기 때문이다. 품 안에 자식을 놓아야 나도 성장한다. 법정 스님은 부부 사이가 아무리 좋은 사람도 고독하고 외로울 때가 있다. 인간에게는 누구에게나 고독이 존재한다. 고독은 인생에서 동반해 가야 할 필수 친구다라고 말했다. 고독이라는 친구를 어떤 감정으로 받아들일 것인지 두 가지로 구분해봤다. 고독은 느끼는 주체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삶의 변화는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이다. 첫 번째, 혼자 있으면서 고독하다고 느끼게 되면 수동적이며 부정적인 감정이 강하게 내포돼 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감정은 걷잡을 수 없이 불안정해지고 우울 증세 등 신경불안증으로 연결될 수 있다. 일명 고독감을 느끼는 것이다. 고독감에는 쓸쓸함도 있고 외로움도 있고 허탈함도 있으며 긍정적 감정은 없는 상태다. 두 번째, 혼자 있으면서도 혼자가 아닌 홀로 존재한다고 느끼는 감정이다. 이때 느끼는 마음 상태는 능동적인 감정이며 긍정적인 감정이 내포돼 있다. 이런 사람은 고독감을 느낀다고 하지 않고 고독력이 있다고 한다. 타인 속에 오롯이 내 존재를 부각하며 존재한다는 것이다. 어디서든 당당하며 외롭지 않다. 혼자 있으면서 고독감을 느낀다는 것은 타인 속에 고립되는 것을 의미하지만 혼자 있어도 고독력이 있다는 것은 고독을 즐기며 타인과 함께 나아가는 존재다. 인생 후반기에는 누구에게나 고독과 외로움이 다가온다. 자녀가 둥지를 떠나며 노후에 다가오는 쓸쓸한 감정은 고독력을 키워 이겨내야 한다. 고독력은 한순간에 키워지지 않는다. 헬스장에 가서 근력 운동을 하듯 고독을 키우는 힘도 꾸준히 마음속에 근력을 키워야 한다. 이것을 키우기 위해서는 내가 하는 일이 즐거워야 한다. 만약 현재 하는 일에 즐거운 것이 없다면 즐거운 일을 찾아야 한다. 취미 여가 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다. 혼자 하는 취미, 함께하는 취미 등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보는 것이다. 바쁘게 보내는 시간에는 외로움이 들어갈 공간이 없다. 이런 시행 과정에서 실수하고 속도가 더디더라도 상실감을 이겨내야 한다. 부부가 같이 있어도 너무 의존적이 된다면 홀로 서기가 어렵다. 같이 가는 영원한 동반자라 해도 언젠가는 혼자 가는 쓸쓸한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만나는 사람을 바꾸지 않으면 더 이상의 발전은 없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내 몸이 되며 내가 만나는 사람이 나를 만든다. 음식도 선택해서 잘 먹어야 하듯 사람도 잘 만나야만 한다. 내가 만나는 사람 다섯 명이 나의 미래라고 얘기한다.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 하는 기준은 스스로 정해야 한다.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 저자인 김승호 회장은 인생에서 사람을 만나는 것을 나무에 비교한다. 고목나무에는 열매가 잘 맺지 않지만 최근 이에서 삼 년 안에 돋아난 가지에는 열매가 맺는다고 얘기하며 사람도 이와 똑같다고 했다. 오십 대가 되면 오랫동안 유지해온 인맥보다는 최근에 이에서 삼 년 만나는 사람을 통해 열매를 맺는 확률이 높다. 거꾸로 얘기하면 늘 만나는 사람을 통해 성장하는 것보다 새로운 만남이 있어야만 성장도 되고 뇌도 활성화된다. 법정 스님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늙음, 죽음이 아니라 녹슨 삶을 두려워해야 한다. 진정한 만남은 상호간의 눈뜸이다.
영혼의 진동이 없는 만남은 만남이 아니라 한때의 마주침이다. 만남은 즐거움과 울림이 있어야 한다. 즐거움은 있으나 울림이 없다면 공허하다. 지속되는 만남에서 뭔가를 느껴야 하고 의미가 있어야 한다. 그냥 부어라 마셔라 하며 친목도모 형태로 지속되는 만남은 그저 공허할 수밖에 없다. 나무가 성장을 멈춘다면 고목나무가 되어 죽어가는 나무가 된다. 이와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수록 의식적으로 다양한 사람을 만나야 한다. 늘 만나는 사람에게는 긴장과 새로움이 적다. 그저 편안하다. 새로운 만남이 줄어들면 녹슨 삶이 되기 쉽다. 성장도 거의 없어지고 정신적 노화로 연결되기 때문이다. 인생 후반기의 자존심은 빨리 버릴수록 좋다. 김웅식의 자존감 산문집에 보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자존심 없이 태어나 세상을 살면서 반평생은 자존심을 쌓고 다시 그것을 허무는데 남은 반평생을 보낸다고 얘기했다. 산문집 얘기가 구구절절 맞다. 반평생 동안 자존심을 쌓아왔다면 남은 반평생은 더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 쓸데없는 자존심은 빨리 버려야 한다. 그러기 위해 원리원칙을 고수할 필요도 없고 원칙에 다소 어긋난다 해도 따지고 드는 것은 지양해야 한다. 내 주장이 맞다 치더라도 따짐을 당한 상대방의 기분은 이미 상해 있고 자존심도 구겨진다. 자존심은 버리고 싶다고 버려지는 것이 아니다. 오십 대부터 마음속에 자존심을 비워내는 연습을 해야 한다. 자존심이 외부에서 내적으로 영향을 받는 수동적인 것이라면 자존감은 외부 환경으로부터 상처받지 않고 당당하게 견뎌내는 능동적이고 당당한 감정이다. 자존심은 버리면 버릴수록 마음에 풍요가 온다. 반면 자존감은 가지면 가질수록 주도적이고 능동적인 인생을 살 수 있다. 자존심과 자존감은 별개 같지만 인생에서 같이 움직이는 동력이다. 쓸데없는 자존심은 버리면 버릴수록 좋은 기운과 기회가 온다. 자존심은 나를 버리고 낮추는 의미에서 비움과 겸손의 의미도 있다. 자존심을 버린다면 삶은 더 아름답고 행복해진다. 인생 후반기 쓸데없는 자존심을 버리면 버릴수록 버린 공간에 새로운 삶의 동력과 에너지가 찾아온다. 남과 비교하지 않는 나만의 속도가 중요하다. 시간이 가는 속도는 나이가 먹는 만큼 속도가 난다고 한다. 뱁새는 황새 따라가지 않는다는 말이 있다. 지치지 않고 인생 이막을 잘 가려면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속도와 방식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즉, 천천히 가더라도 성장이 전제돼야 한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다.
우리 삶은 주변으로부터 영향을 받기 마련이다. 강점을 잘 살리면 좋지만 때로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기도 한다. 인생 후반기는 타인과 비교하지 않는 나만의 속도를 찾아가자. 나만의 속도는 현재 살아온 삶의 틀을 깨고 변할 때의 속도를 말한다. 내가 참가하는 독서 모임에는 다양한 계층의 분들이 참석한다. 분명한 것은 책을 읽는다는 것 자체가 성장을 의미한다. 책을 통해 삶을 업그레이드하려는 분들이다. 각자 생활 습관과 책 읽는 방식, 사고력, 정보 수준에 따라 책 흡입력도 다르다. 그래서 성장 속도도 차이가 난다. 나는 인생 후반기 삶을 천천히 서두르게 하며 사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 절대 지치지 않아야 한다. 자식 자랑에 주눅들지 않아야 한다. 같이 배웠던 자가 조금 더 잘 나가더라도 상처받지 않아야 한다. 그러기 위해 자존감을 높이고 내면의 근육을 올리자. 현실에 머무르는 생각, 새로운 도전을 하지 않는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아야 한다. 앞의 내용은 임호권 작가가 지은 책 쫓기지 않는 오십 대를 사는 법의 일부분이다. 앞의 내용은 오십 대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책임져야 하는 모든 성인에게 해당되는 것이다. 자신을 계속해서 되돌아보며 성찰해야 한다. 항상 배우려는 마음을 지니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한다. 이러한 것들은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행하여야 하는 것이다. 다만 오십 대 이후부터는 건강을 조금 더 신경 써야 한다. 앞의 영상에는 다루지 않았지만 책에서는 건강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한다. 사십 대까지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몸으로 버틸 수 있지만 오십 대부터는 식습관, 운동 루틴, 생활 패턴 등이 좌우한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다. 정신이 아무리 건강해도 몸에 병이 생기면 자신이 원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없다. 건강도 결국에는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달려있다. 좋은 습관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자. 공자가 말했다. 타고난 본성은 비슷하지만 습관에 의해서 달라진다.